백절불굴의 사전적 의미는 수없이 많이 꺾여도 굴하지 않고 이겨 나간다는 뜻입니다. 백 번을 꺾어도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신앙이 바로 백절불굴의 신앙입니다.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신앙, 환경과 상황에 굴복하지 않는 신앙, 대세나 분위기를 따라가지 않는 신앙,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거는 신앙. 우리는 지금 이런 백절불굴의 신앙이 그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은 믿음의 지조를 지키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의 방식과 논리와 가치관을 따라 자기들처럼 살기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금신상으로 회유하고 있습니다. 돈 앞에 굴복하고 물질 앞에 굴복하고 권력 앞에 굴복할 것을, 환경에 굴복하고 상황에 굴복할 것을 강요합니다. 세상의 관습이나 전통이라는 말로 우리의 믿음을 마구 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방식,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갈 것을 요구할 때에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 믿음의 방식대로 살아갈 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나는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말씀의 논리를 따라 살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을 따라 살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선포해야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보이는 세상의 왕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크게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서슬 푸른 왕의 명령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당장 닥쳐올 손해보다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 백절불굴의 신앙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 위해 부름받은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논리대로 살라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는 법을 세상에 증명하기 위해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 우리의 마지막 사명은 이것입니다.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백절불굴의 신앙으로 마침내 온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사명, 이것이 저와 여러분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허탄한 바알과 금신상 앞에 비겁하게 무릎 꿇는 초라한 신앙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때 마지막 복음의 주자로서 백절불굴의 신앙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